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육십 회 토픽 기출문제 풀이, 그 중에서도 읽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토픽 시험을 치면서 읽었던 지문과는 조금 성격이 다르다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지금까지의 글을 읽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읽으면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 이십사 번 글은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어떻게 읽어야 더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시작할까요? 네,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음, 글이 길어요. 그죠? 지문이 다른 글보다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아, 어떡해요. 너무 길어요. 읽기 전에 먼저 겁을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문제에 나오는 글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읽었던 글과는 조금 다르게 한번 읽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읽어야 하느냐? 여러분이 드라마를 본다 또는 영화를 본다 생각을 하면서 이 글을 읽어야 돼요. 여러분이 드라마를 볼 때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나요? 그렇죠. 누가 나와요? 주인공이 누구예요? 그죠? 주인공이 누구예요? 그리고 어떤 사건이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십삼 번, 이십사 번도 단어 하나하나를 집중하려고 하지 말고요. 어, 일단 사, 나오는 사람이 누구누구예요? 그 사람들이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걸 찾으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빨리 글을 읽는 것이 좋은데요. 글을 읽을 때 정말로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 사람들을 상상하면서 읽으면 훨씬 쉽게 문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 밑줄 친 부분에 있는 나의 심정 찾아야 하고요. 이십사 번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나와 있는데 이 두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먼저 풀어도 상관은 없지만 선생님은 이십삼 번을 먼저 풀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십삼 번 문제는 나, 보통은 나의 감정을 묻는데요. 나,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에요. 여러분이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의 감정, 느낌, 마음 이런 것을 찾으려고 읽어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걸 찾은 다음에는 그 글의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조금 더 쉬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삼 번을 먼저 푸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재미있는 드라마를 본다고 생각을 하고 누구누구가 나오는지를 찾으세요. 그리고 주인공은 반드시 여러분이어야 합니다. 내가 주인공이다 생각을 하고 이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네, 우와, 역시나 길어요. 그죠? 자, 이 긴 글 중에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모르는 단어는 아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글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읽었던 어떤 것을 설명하는 글, 어떤 것을 주장하는 글이 아니라 소설이나 그런 수필이나 이렇게 정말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쓰는 문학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를 읽기 위해서 한 문장 한 문장 모든 단어의 의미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누가 나오고 그 중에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이거를 한번 상상하는 거예요. 영화를 본다 생각하고 이 글을 읽으면 어, 모르는 단어가 조금 있어도 빨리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한번 볼게요. 고향에 사는 아버지가 오랜만에 우리 집에 오셨다. 어, 일단 나는 어, 고향에 살지 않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오랜만에 우리 집에 왔어요. 여러분이 생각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 가족이 살고 있는데 아버지가 왔어요. 아, 아버지 안녕하세요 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글을 읽는 거예요. 나는 남편과 함께 아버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거실에 앉아 있었다. 나는 여자네요. 그죠? 나는 여자고 남편과 함께 했으니까 결혼을 했어요. 나는 결혼을 해서 다른 도시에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고 아버지가 오랜만에 우리 집에 왔어요. 그러면 거실에 앉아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어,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아, 아버지는 뭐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이야기들을 거실에서 하는 거예요. 그죠? 뭐 과일을 먹을 수도 있고 커피를 마실 수도 있어요. 차를 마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장면을 여러분이 상상하십시오. 여러분은 누구예요? 네, 여자예요. 여자. 아버지의 딸. 네, 여러분이 여자라고 생각하고 이 글을 읽으시면 됩니다. 나오는 사람은 세 명이에요. 나, 남편, 그리고 우리 아버지. 그쵸? 이 세 명이 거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때 갑자기 남편이 아버지를 모시고 영화관에 가자고 했다. 이런 것도 드라마처럼 생각하세요. 남편이 어, 여보, 우리 아버님 모시고 영화 보러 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아니 뭐 자기야 이렇게 해도 돼요. 자기야 우리 아버님 모시고 영화 보러 가자 라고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이 드라마 장면처럼 이걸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말에 나는 어? 영화관? 우리 아버지? 영화관은 무슨 아버지는 어둡고 갑갑해서 영화관 가는 거 안 좋아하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아버지가 영화관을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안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고 내뱉었다. 말한 거예요. 그냥 이거 몰라도 돼요. 그냥 아버님 모시고 영화관 가자. 아, 우리 아버지 영화관 안 좋아해. 이거 이 상황만 이해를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모르는 단어가 있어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띠린, 내뱉었다. 몰라도 괜찮아요. 그래도 아버지에게 슬쩍 영화 보러 가실래요? 하고 물었는데 손사래를 치실 것 같던 아버지는 그저 가만히 계셨다. 내 생각에는 어때요? 우리 아버지 영화 보는 거 안 좋아해. 그러니까 아버지 영화 보러 갈래요? 아유, 나는 싫다. 이럴 줄 알았던 거죠. 그죠? 왜? 나는 아버지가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아버지는 그냥 가만히 계셨어요. 음, 그저 가만히 계셨다. 잉? 그 순간 나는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다. 어? 띵 한 거예요. 그죠? 내가 왜 아버지 영화 보러 가는 걸 싫어한다고 생각했지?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니에요. 그죠? 나는 왜 아버지가 영화관에 가는 것을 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을까? 아버지한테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물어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나 혼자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하는구나. 내가 몰랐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겠죠. 그죠? 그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아, 아버지 이때까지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하는데 내가 몰랐네. 나는 영화도 진짜 자주 보러 가는데, 우리 남편이랑 자주 영화도 보러 가는데, 우리 아버지랑 영화 보러 가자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네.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밑줄 친 부분을 보면 밑줄 친 부분에 나타난 나의 심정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나는 뭐예요? 어, 아빠 미안해요. 내가 진짜 아빠한테 너무 관심이 없었어요. 아빠를 내 마음대로 생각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런 생각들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한테 조금 미안해요 라는 느낌이 들어가는 말이면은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부담스럽다, 이 번 불만스럽다, 삼 번 짜증스럽다, 사 번 죄송스럽다. 뭐예요? 그렇죠. 아빠 조금 미안해요. 죄송스럽다, 미안하다라고 하는 죄송스럽다가 정답이 됩니다. 부담스럽다, 불만스럽다, 짜증스럽다 이런 거는 다 되게 감정적으로 나쁜 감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좀 화가 났어요. 조금 싫어요. 이런 감정인데 이때에 나는 싫은 것보다는 조금 미안해요. 아빠한테. 그죠? 아, 우리 아빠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하는데 내가 몰랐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거는 죄송스럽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밑줄 친 부분에 들어 나타난 나의 심정 어떻게 해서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한 단어 한 단어만 집중해서 읽으면 절대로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드라마처럼 생각하면서 그 장면을 떠올리면 생각보다 쉽게 풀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대신에 어떤 때는 이 선택지에 나오는 단어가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여러분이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이때가 이 밑줄 친 주인공의 마음, 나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고 찾는 거하고 모르고 찾는 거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공이다 생각을 하고 이 글을 읽는 것, 이것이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 자, 그럼 끝까지 읽고 이십사 번 한번 넘겨볼게요. 지금껏 내 기준에서 판단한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워졌다. 아, 내가 아빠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내 마음대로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한 게 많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마음이 무거워요. 음. 아버지의 얼굴에는, 아, 영화관에 갈 준비를 하며 옷도 살피고 모자도 쓰고 벗기를 반복하시는 아버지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다. 오, 아버지가 영화관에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걸 내가 이렇게 살짝 보는 거죠. 이것도 드라마처럼 생각을 해요. 나는 아빠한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준비하는 거예요. 모자를 썼다가 벗었다가 해보고 옷도 이 옷을 입어보고 벗고 다른 옷을 입어보고 그러면서 어때요? 미소가 있는 거죠. 기분 좋게 웃으면서 거울 보고 모자도 쓰고 벗어보고 옷도 이 옷을 입어보고 벗어보고 아버지는 지금 어때요? 영화관에 가는 것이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나는 처음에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 우리 아버지 영화관 가는 거 안 좋아해. 나 마음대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죠? 지금 아버지가 기분 좋게 웃으면서 영화관에 가는 준비를 하는 것을 나는 보고 있어요. 예, 그 장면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런 아버지를 보며 나는 앞으로 아버지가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관심을 가지기로 했다. 내가 아버지에 대해서 너무 몰랐구나. 그리고 너무 내 마음대로 생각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재미있는 드라마 한 편이 끝났습니다. 자, 그 이십삼 번 문제 정답은 죄송스럽다 찾았고요. 이십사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음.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우리는 이 글을 이 글을 글로 읽은 것이 아니라 드라마를 하나 봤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드라마를 본 내용은 머릿속에 잘 기억이 되어 있어요. 그쵸? 자, 드라마를 봤으니까 선택지를 바로 한번 볼까요? 네. 나는 아버지와 자주 영화를 보러 다녔다. 잉? 아니에요. 처음이죠. 땡.
그 다음 아버지는 내 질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 질문을 한 번 했어요. 뭐 영화 보러 가실래요? 라고 물었을 때 아버지가 아우 싫다 아니면 좋다 아무 이야기 없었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내가 생각할 때는 싫어 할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대답을 안 했어요. 그죠? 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답 안 했다. 괜찮네요. 요거는 정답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삼 번. 아버지는 영화를 보러 가기 위해 우리 집에 왔다. 영화를 보기 위해 우리 집에 온 건 아니에요. 아까 영화 장면, 드라마 장면 생각나요? 거실에서 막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남편이 어? 자기야, 우리 아버지하고 같이 영화관 갈래? 갑자기 영화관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영화를 보기 위해서 우리 집에 온 거는 아닙니다. 땡. 그냥 나는 아버지가 외출 준비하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아니에요. 아버지가 웃으면서 모자도 썼다가 벗었다가 또 옷도 입었다가 벗었다가 하는 걸 보면서 조금 미안했어요. 이제부터 아버지가 뭐 좋아하는지 한번 잘 알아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건 마음에 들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 번도 땡. 정답은 내 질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네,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일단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은 맞습니다. 아버지가 영화 보러 가실래요? 라고 했을 때 어 좋아 아니면 아 나 영화관 안 좋아해 이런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저 가만히 계셨다. 네, 가만히 계셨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과 같은 뜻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 이런 글쓰기 처음 보죠. 그죠? 지금 토픽 전체, 토픽 읽기 오십 문제를 전체를 통틀어서 이십삼 번, 이십사 번만 조금 다른 이런 그 문학 작품이 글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똑같이 설명문이나 주장하는 글을 읽는 것처럼 막 글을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하면 오히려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누구누구 나오는 거예요? 그 중에 나는 누구예요? 하고 내가 되어서 이 글을 읽으면 읽으면서 또 드라마 장면을 생각을 하면 재미있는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집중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이십삼 번, 이십사 번은 일단 길기 때문에 여러분이 토픽 시험을 칠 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죠. 길지만 드라마는 조금 길어도 재밌게 볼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이 드라마를 본다 생각을 하고 풀어야 되는 문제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문제 오늘 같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토픽 Ⅱ는 중급, 고급이 같이 보는 시험이에요. 그죠?
이십사 번까지가 중급 문제에 해당합니다. 이십오 번부터는 조금 어려운 고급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삼 급 또는 사 급을 목표로 했다면 이십사 번까지 문제를 정말 열심히 풀어야 해요. 내가 아는 거를 실수해서 틀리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번부터는 조금 문제가 어려워질 수도 있겠구나. 여기에서 내가 모르는 거는 당연하다 생각해야 돼요. 왜? 나는 중급을 목표로 시험을 치니까요. 그래서 아는 게 있으면 좋은 거고 모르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 모르면 아, 어떻게가 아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십오 번 문제부터 볼 텐데요. 여러분이 중급을 목표, 삼 급, 사 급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오늘까지의 문제풀이에 보다 더 집중해서 더 열심히 풀어, 어, 문제도 풀어보고 영상도 더 열심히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십오 번 문제부터 선생님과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